자, 네가 원하는 레전은 뭐냐? 원래 이런 거 딱 얘기하고 가야 돼.
빨리 까요 그냥.
간다.
네 원하는 레전이 뭔데?
님 파인.
흰흰 파흰. 어, 저거 내가 갖고 싶은.
<laughs>
뭐더라?
아니, 아니.
님 파인.
아, 이거 전혀 해작 아닌데?
5개가 평타다. 5개가 50개 질렀으니까.
음.
흰흰 파흰.
님 파인.
얘들 저주하는 거 봐.
약발이 떨어졌나?
흰흰 파흰.
야, GS 뭐
아, 아.
보라색 좋고요.
크레딧이네.
오!
자, 첫레전.
오,
이야.
오, 예쁜 거 나왔다.
오,
엘블랑코.
일단.
뭐야, 이건.
근데 저거 입고 다니면 어그로 존나 끌리던데? 하얘갖고. <laughs>
힐리오스 같은데 입어야지.
자, 일단 첫레전.
하이라이트다. 하이라이트 왜 안 보냐고요.
와, 두 번째 레전 크레딧 좋고요.
오.
역시 다른 사람이 까는 거 보면 까고 싶어져.
이거 자동으로 까기 막 그런 거 없네.
이게 시미탈 계속 나오네?
<laughs>
야, 그래도 10개 안 깠는데 2개 나온 거면 개이득이야 지금.
그 두 개 나오고 더 이상 안 나올 수도 있어.
감정적이다. 더 이상 안 나오면 너무하네.
아.
일단 5개는 나와.
근데 불자가 이런 거 까는 거 확률이 있어.
못해도.
점점 올라가. 안 나오면.
전설을 7%더라.
하스스톤도.
아, 그래?
그래서 40개 정도 되면, 하스스톤도 40개쯤 되면 무조건 하나 나오게 돼 있어.
음.
불자는 확률이 올라가 점점. 안 나오면 안 나올수록.
글쎄, 난 좀 아닌 것 같은데.
사퍼가 다르네?
형 몇 개 깠다고 그런 말을. 두 개나 나왔으면.
크레딧 많이 나와.
크레딧으로 뭐 하나 사겠다.
그니까.
전설 하나 사겠고. <laughs>
나도 좀 그거
리퍼가 많이 나오네 너.
리퍼 잘 안 하는데, 잘 못해서.
여유로워지면 한번 까야겠다.
더럽게 안 나오던데.
뭐야.
어, 나 저거 갖고 싶어!
토끼.
토끼 갖고, 안 돼!
<laughs> 토끼가 오염됐어.
안 돼! 안 돼!
와.
라인 저거 스키님?
어.
Infested 토끼.
아, 내 토끼. 저거 진짜 내가 갖고 싶었던 건데.
토끼.
어, 이거.
감정표현.
아, 아니구나.
그쵸.
<laughs>
아, 어떡해. 언제 먹고 말리라.
일단 전설 2개야. 10개당 하나라고 보면 돼, 대충. 확률이. 하이라이트. 아, 더러.
아씨,
<laughs>
깜짝.
좀 에반데?
좀 그렇다.
아, 귀여워, 따봉.
따봉충이다, 따봉충.
따봉충.
어?
흰흰 파인.
파인.
아, 지금 시공권 하고 이거 까고 있다고 좀 힘드네.
어? 세 번째 전설.
<gasps>
오!
아미.
한주 인생 스킨 나왔다.
이 뭐야 이거 뭐 더듬이야?
뭐야? <laughs>
뭐지?
이빨.
빨리, 빨리 스크린샷 찍으라고.
나 지금 녹화 중이야.
오, 한주 인생
아, 그래?
파인.
3전설.
크레딧 풍년이네. 그 뭐지? 레온데 150 크레딧밖에 안 돼. 크레딧, 크레딧.
바나나 겐지다.
<laughs>
약 먹어.
디바 저거 껌 스프레이네. 되게 내가 갖고 싶은 거 많다.
얘 흰흰 파인 더럽게 많이 나온다.
이것도 흰 파인일걸?
파인.
<laughs>
파인.
와, 스크린 크레딧 터진 거 봐.
아, 심지어 3크레딧. 흰흰 파히.
보라색 안 나온다.
대파.
<gasps>
이쁜 거 나와.
이쁜, 아,
고상이다.
고상 아니야, 고상?
제이드.
이거 제일 이득인데. 이거 예전보다 낫다. 그 잡은 사람.
<laughs> 마이크 껐나봐.
몇 개 남았어?
몰라.
게지.
흰 파인. 18.
18개 남았네, 벌써? 야, 이러면 손해인데?
흰 파인. 아직 모름.
3개밖에 안 나왔는데?
후반 스타트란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쌍전설 나오는 거 아니야? 전에
명품 같다.
흰 파파.
<laughs>
이게 발돋움을 위한 발돋움
디딤돌이야?
다음이 레전이다. 느낌 왔어 지금. 딱 보니까 다음 레전이야.
레전각이다, 레전각, 이거.
흰 파인.
<laughs> 미친.
<laughs>
양아치 아니야, 저거.
차결아.
야,
청이랑 같이 하자. <laughs> 보라색이?
나 겐지 너무 잘하는 것 같음.
감정 표현.
저 이마트 녀석.
<laughs>
얘 5개는 나와줘야 되는데. 아이, 미친, 저거 제 5배 때 쓰던 거잖아, 저거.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아무나 같이 하자. 아, 지금 학교 까는 거보다 학교 까는 거보다 제 세팅이 더 웃김.
고스트야, 켄치친이야.
겐지 승률 100%야. 판했겠지.
닥치네.
간판.
와, 얘 진짜 조졌다, 이거.
이거 다음에 레전이야, 레전.
아니야, 다음에 히니파파야, 히니파파.
8개 남았는데, 지금.
아니야.
아, 아, 흰이네.
신인파인 더럽게 나오네, 진짜.
젠틀맨님이 오버워치 히니파인.
야, 이제 심한데?
이제 레전드 나와요.
학형 운이 없네. 끝나.
6개 나왔는데?
빨리 까.
노래 바꿔요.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눈파인.
<laughs> 야, 이제 심하다.
희님 파파.
이제 레전더리 하나 나온다고.
또 안 나와.
아, 맞지?
오.
아,
에이. 개너쓸모 레전.
진짜.
<laughs> 좋겠다.
아, 부럽다.
진짜 부럽다.
4개 남았는데?
그냥
아, 뭔 <laughs> 은행장이냐?
하나 더 뜨, 하나 더 뜨지 않을까요? 아, 하나 더 뜰 것 같기도 하고, 세 개 중에서.
아, 미친 유목민이네. 또 레전이냐?
아,
아,
크레딧 진짜 은행장이야.
야, 전망이다, 이거.
눈파인. 라스트.
하나 무서워서 못 가겠다.
빨리 까.
아,
아마도 레전더리 뜰 거예요.
안 떠.
나 지금 전립 상자를 산 게 아니라 지금 레벨 50개 몰아서 깐 것 같아.
눈파인.
야, 존망이다.
야, 야, 이거 하나 건졌네.
막말 조졌다. 존망이다.
<laughs>
얘 5개도 안 떴어, 얘.
네 개 떴어.
4개 뜨지 않았어?
4개밖에 안 떠서 50개 질렀는데.
오카미 뜨잖아, 오카미.
내 누카 한번 보여줘?
아, 됐어.
에이.